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용훈 대표입니다. 어, 여러분들 차 살 때 가격 당연히 중요하죠. 할인 매우 중요하죠. 저 또한 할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면서 차를 구매를 합니다. 오늘은 이 할인은 왜 나오는 것이며 어떤 조건으로 나오는 거고 언제 차를 사는 게 가장 저렴한가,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할인은 왜 나오는가 생각을 해봤을 때 할인이 왜 나오는 것 같으세요?
안 팔리니까.
안 팔리니까? 비엠더블유랑 벤츠가 안 팔리는 차인가? 아니잖아. 둘은 원래 경쟁을 하고 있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렉서스, 볼보 지금 거의 노디씨거든요. 볼보 해봐야 백만 원, 렉서스도 뭐 해봐야 백만 원, 그냥 이거 수당 떼주기 정도인데, 얘네들은 왜 이렇게 할까요? 얘네가 뭐 이거를 올려서 삼백 이렇게 할인을 해줘도 회사 입장에서는 기존 수익보다 이백만 원의 마진을 포기하고 가야 되는 건데, 이백만 원을 마진을 포기를 하는 것보다 가만히 냅둬도 어느 정도는 팔리고 삼백만 원을 올린다 그래도 그닥 그렇게 폭발적으로 팔리지도 않고, 그렇다 보니까 얘네들은 이런 정책을 고수하고 있는 거고, 벤츠나 비엠더블유는 워낙 한국이 주요 시장이고 수입하는 물량도 많고, 그리고 재고가 남았을 때 처리하는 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둘이서 이렇게 경쟁을 하고 있는 거다. 그냥 할인은 하나의 그냥 마케팅 수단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얘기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들어서 알고 계시는 내용들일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그게 과연 사실일까 라는 거를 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고요. 여러분들 뭐 월 마감, 뭐 분기 마감, 뭐 연 마감, 뭐 페리 전, 풀 체인지 전, 뭐 저렴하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표로 한번 볼게요. 이제 뭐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일단 뭐 볼까요? 월 마감이죠. 월 마감들 저렴할까? 네, 이거는 어느 정도 맞습니다. 왜냐면은 월 마감 때 되면은 딜러사나 지점이나 딜러나 대수를 채우기 위해서 조금 무리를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월 마감 때는 아무래도 월 초보다는 조금 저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월 초에 계약을 넣어놓고 월 말까지 좀 질질질질 끌어가지고 출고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월 마감은 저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분기 마감, 이게 굉장히 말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 이 분기의 실적을 통해서 딜러사들은 실적 평가를 받겠죠. 이 실적을 통해서 뭐 다음 분기에 뭐 차를 어떻게 몇 대나 더 배정을 받을 것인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실적 싸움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분기 마감 때 할인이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이것도 사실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모든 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차가 많이 들어와야 돼요. 여러분도 수요와 공급의 원칙이라고 알고 계시죠? 살 사람은 많은데 이만큼 대기자가 걸려 있는데 차는 뭐 요만큼밖에 안 들어온다. 그럼 굳이 딜러사에서 이거를 할인을 많이 해줄 필요가 있을까요? 그죠? 당연한 상식이잖아요. 무조건 분기 마감이라서 그래서 저렴한 게 아니고 재고가 얼만큼 들어오느냐에 따라 달려 있다. 유월만 해도 그래요. 어떻게 보면 분기 마감달이잖아요. 분기 마감달인데 저번 달보다 크게 뭐 나아지거나 그런 거는 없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연마감, 연초가 저렴하냐 연말이 저렴할까? 피디님 뭐라고 생각하세요?
연말.
대부분 연말이 저렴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말이 저렴하다고 생각하는데 올해 이십사 년도 일, 이월, 삼월 BMW 할인이 연말보다 훨씬 더 높았습니다. 뭐 재작년에도 그랬고요. 벤츠도 그랬고, 벤츠나 BMW나 이제 연 계획에서 이십삼 년도에 십일월 달까지 왔는데 이미 목표 대수를 다 채웠어요. 다 채우면은 이때는 그냥 안 팔아요. 안 팔기 때문에 굳이 연말이라고 무조건 저렴한 것도 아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건 있습니다. 페리 전, 페이스리프트 전이죠. 페이스리프트 전이나 풀 체인지 전에는 확실하게 할인이 세집니다. 한 달만 기다리고 두 달만 기다리면은 새로운 모델이 나오는데 내가 이 구형 모델을 왜 사야 되는가 또 생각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 살까요? 음, 가격을 싸게 해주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리 전이나 풀 체인지 전, 특히 이게 더 세겠죠. 페리 전보다는 풀 체인지 전이 훨씬 더 할인을 많이 하겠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월 마감도 맞는 말이긴 한데 꼭 그렇지는 않다. 분기 마감도 그렇기는 한데 꼭 그렇지는 않다. 연 마감도 뭐 꼭 연말이 저렴한 것도 아니고 연초가 저렴할 수도 있다. 그리고 페리전, 풀 체인지 전은 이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인 거고, 그러면 뭐 언제 사라는 거냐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언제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예산에 맞을 때?
예산이 맞을 때? 내가 차가 필요할 때. 요즘 어떤 현상이냐면은 특히나 이제 할부나 현금 일시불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할인에 대한 거에 좀 예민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전체 금액을 놓고 보는 거니까. 뭐 리스나 할부는 그래서 줄어서 한 달에 얼만데 이게 중요한 거고, 할부나 일시불 보시는 분들은 이 값이 얼마냐 이게 중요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 오십만 원, 백만 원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십만 원 할인이 줄었다 그러면은 해약해요. 그래서 저번 달과 이번 달에 오 시리즈 물량이 이렇게 단체 취소가 나가지고 물량이 많았던 거고, 그래봐야 오십만 원 준 거거든요. 근데 그래도 해약이 많이 난다는 거예요. 그 왜 그러느냐, 막 그래프를 보듯이 이렇게 막 분석을 하고 있단 말이야. 뭐 카페나 이런 데 커뮤니티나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서 어떤 분들은 막 엑셀로도 정리를 해요. 막 이때가 높았고 이때가 높았고. 아, 그래요. 인정합니다. 인정하는데 이거랑 차이가 뭘까요? 얘랑 얘는 내가 사고 싶을 때 사고 팔고 싶을 때 팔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뭐 예를 들어서 칠월이라고 봅시다. 한 요때쯤 돼가지고 유튜브나 뭐 카페나 이런 데서 아, BMW 할인 막 터졌다 막 해요. 그럼 그때 가서 어? 올라갔어? 하면서 차를 이제 사려고 계약금을 걸어요. 걸었어. 차가 있냐고. 차가 없잖아. 차가 없는데 이때 차를 걸어. 그럼 차는 언제 받아? 뭐 물량이 이때쯤 막 쏠렸겠죠. 사람들이 또 비싸다는 소문을 뭐 본인만 알았겠어요. 주변 사람 다 알고 유튜브 보는 사람, BMW 관심 있는 사람 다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대기자가 막 이만큼 쌓여. 그러면 차는 요때쯤 받아요. 구월쯤. 근데 구월에 웬걸 할인이 떨어졌네. 어. 그럼 또 이때 해약해. 아유 나 못 사. 안 해. 그리고 또 이따가 어 연말 할인 좋대. 터졌대 터졌대. 이때 또 계약금 걸어. 막 연초에 또 이렇게 떨어졌어. 그럼 또 해약해.
보고 있으면은 사실 너무 답답해요. 그리고 제가 이런 걸 설명을 드려도 말이 안 통해. 더 기다려 볼게요. 어, 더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하시는데, 물론 뭐 차가 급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차는 언제 사는 거다. 그래서 필요할 때, 필요할 때 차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아 이거 좀 사담인데, 제 차가 오늘 최종적으로 이제 고생을 제가 많이 했는데 환불 승인을 받았어요. 환불 승인을 받아서 제가 이제 새로 차를 해야 되거든요. 해야 되는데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대략 뭐 어느 정도 급의 차를 사겠다라고 했을 때 후보군으로 올려놓고 그 중에서 뭐 할인이 좋은 차가 있을 테고, 그동안에 정말 사고 싶었는데 할인은 조금 약해도 이 기회에 좀 사고 싶은 차가 있을 수 있고, 뭐 가격도 중요하고 뭐 디자인, 뭐 성능, 나중에 판매할 때 감가되는 뭐 중고차 값, 뭐 이런 것들도 고려를 해야 되고, 그래서 월에 내는 돈이 얼마인가, 뭐 이런 것들도 이제 고려를 다 해야 되는 부분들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가는 거지, 딱 차종을 하나를 정해놓고서 이 그래프만 쳐다보고 있으면은 답이 없다는 거예요. 나한테 맞는 차를 그때 가서 좀 고려를 하면 되는 거지, 언제가 싸고 언제가 더 떨어질까, 언제가 더 떨어질까, 언제가 더 떨어질까, 이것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 그럼 차를 살 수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정작 제일 안 좋을 때 구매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꼼꼼하게 보시는 분들 중에는 차를 오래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십 년 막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많은데, 꼭 그때쯤 돼가지고 어디 하나 차 터져가지고 급하게 부랴부랴 바꾸다 보면은 더 안 좋은 조건으로 계약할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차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 그 시점에 맞는 차를 구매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차는 신차가 나오고 나면은 그때 바로 할인을 해주지는 않잖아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할인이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벤츠 더블유 이일삼일 때도 이 전 모델 말씀드리는 겁니다. 처음에 나왔을 때 할인이 벤츠는 원래 없었어요. 원래 벤츠는 no 디씨 한다 약간 이런 이미지가 강했잖아요. 뭐 지금은 조금 해주긴 하는데 어, 이때까지만 해도 뭐 할인해봐야 수당 정도 빼주는 이백에서 한 이백오십 정도 이렇게 빼주는 그런 상태였고, 작년이었죠. 단종이 되면서 천이백까지 올라갔었죠. 그리고 이번에도 W 이일사 모델 신형이죠. 할인 지금 현재 많이 받으면 한 오백오십 정도 나오는데, 풀 체인지 주기가 수입차가 이제 육에서 칠 년 정도 되잖아요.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주기가 한 사 년에서 오 년 되고, 뭐 그랬을 때 이천삼십 년도에 한 뭐 천팔백 많이 하면 할 수도 있겠죠. 천팔백 할인을 받는다고 쳤을 때 누가 더 싸게 산 걸까요? 이 차를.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할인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건데, 팔 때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또 이런 얘기하면은 어, 댓글에도 많이 달려 있는데, 차를 살 때 왜 팔 생각부터 하느냐 막 이렇게 안 좋은 댓글들이 달릴 때가 있었어요. 아니 그럼 차를 팔 생각을 팔 생각부터 하는 게 아니고 차를 샀으면은 팔 생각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하게. 내가 이 차 죽으면서 관짝에 같이 넣고 들어갈 거야? 아니잖아. 판매를 해야 되는 거잖아. 시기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물론 그 감가상각의 그 그래프의 곡선은 완만해지겠지만, 어쨌든 간에 내가 그 차를 팔아야 된단 말이야.
내가 산 돈 빼기 판 돈, 그게 내가 이 차에다가 쓴 돈이 되는 거란 말이야. 쓴 비용. 근데 봐봐, 앞으로 오 년 뒤에 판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얘는 이천이십구 년도에 아직도 현행 더블유 이일사 모델이 나오고 있을 때 파는 거야. E클래스 파는 거랑, 이 사람은 삼십오 년도에 E클래스를 팔아. 근데 삼십오 년도에는 여기 이일육이 나올 때네. 중고차를 이제 사는 사람 입장에서 이거는 완전 쌉 구형이란 말이야. 이제 이때는 아니었지만 이제 쌉 구형이 돼버리는 거예요. 중고차 값을 과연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둘 다 팔만 킬로 탄 차야. 뭐 상태는 똑같아. 사고 유무나 이런 거 다 무사고라고 쳤을 때 얘랑 얘랑 받을 수 있는 금액이 한 요 갭 정도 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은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똑같다, 거의. 왜냐면 시장이 똑같이 흘러가니까. 중고차 값도 당연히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지는 거고, 신차 할인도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나는 거는 똑같은 거니까. 한참 신차 나오고 막 따끈따끈할 때 산 사람이랑, 그럼 얘는 뭐냐? 완전 끝물에 더블유 이일육이 이제 나오네 마네 막 한참 막 스파이차 돌아다니고 막 신차 발표 한해 만에 하고 있을 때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때 팔아야 된다는 거야. 더블유 이일사를. 이일오는 이미 나와 있고, 그런 시기에 차를 팔아야 되니까 완전 쌉구형을 팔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난다. 오케이? 어차피 금액은 다 시기에 맞춰서 똑같은 이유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는 비슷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럼 이 사람이 이득을 본 거는 뭐냐? 신차를 샀잖아요. 신차. 지금 한참 따끈따끈하게 신차 나왔을 때 타고 다녔잖아. 그러니까 그게 이득인 거죠. 어차피 나중에 팔 때 되면 똑같다니까. 너무 근데 나왔을 때 나오자마자 사지 말고 한 일 년 안팎으로 사면은 그때가 참 난 제일 좋은 것 같다. 그렇다고 해서 할인이 지금 뭐 없는 것도 아니고, 이거 내년대도 똑같아요. 지금 BMW도 작년에 나왔지만 올해 오히려 더 할인이 안 좋고, 그렇기 때문에 아예 끝물에 사는 거 아니면은 할인 가지고 그렇게 막 잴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정리를 마지막으로 해드리자면, 좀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는 분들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고점이었다가 뭐 저점으로 떨어졌다, 그럴 때 해약하지 마시고 그냥 넘기세요. 아, 그러면요 딜러님, 뭐 팀장님, 이번에는 차를 그냥 차를 안 받을게요. 뒤로 밀어주세요. BMW 오십만 원 계약금, 벤츠 백만 원, 뭐 당장 빼가지고 쓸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넣어놓고서 좀 delay를 시켜요. 정 그렇게 만족할 만한 할인을 받고 싶다고 하시면은 계속 그냥 delay를 하세요. 그게 맞는 거고, 뭐 저처럼 이렇게 당장 지금 차가 필요해진 사람들, 어떤 특정 차를 꼭 찝기보다는 비슷한 군에 있는 차량들을 본 다음에 어, 그 중에서 뭐 할인이 됐던 구매 포인트가 됐던 그거를 잘 고려하셔서 그냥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나와 있는 후보군 중에 잘 결정하는 게 저한테는 좀 급선무가 될 것 같고요. 제 차는 구매하는 과정을 한번 또 영상으로 다뤄볼까 해요. 제가 이번에 레몬법을 통해서 차를 이제 환불 결정이 나다 보니까 잘 몰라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뭐 꼭 저한테 차를 사지 않더라도 상담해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할인 어, 구매 타이밍이나 어, 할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렌미인의 김현우 대표였고요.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